완성했어. 이거 맛있어요. 어. 밭두렁 하나 챙겨가 볼까? 이거 맛있어요. 제 간식은 이렇게 챙기고, 이거는 남편 커피. 너무 넓게 매면은 그런
그러니까 하프인 줄 알았어. 어, 저거.
이거야?
됐어?
저기 좀 멋있는데? 앞에서 나 봐봐봐. 오, 맨날 이러고 입어.
근데 이거 넥타이가 딱 끼잖아.
안 되겠니? 오늘 축사 잘할 수 있겠어?
잘 해보겠습니다. 연습한 대로.
연습 많이, 근데 연습 많이 했어, 그치?
응.
자기, 어, 멋있어.
긴장하지 않고.
이렇게 맨날 입고 다녀. 결혼식 때 입고 처음 입는 거지, 이거.
아니?
몇 번 입었어?
오줌 마려워.
날씨 진짜 좋다. <laughs> 그만 떨어.
자기가 피아노 칠래?
어.
어? 한번 물어볼까?
내가 오늘 딱 쳤으면 괜찮은데.
연, 연습.
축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람의 앞날에 축복만 가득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해. 감사합니다.
맛있어.
지금 또 오랜만에 속이 안 좋아서 누워있다가 택배가 와서 가야 돼요. 아 맞다. 요거는 제가 작년에 어떤 임산부분을 레슨 했거든요. 태교로 피아노 레슨 받으셔가지고. 근데 뭐지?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발견하신 거예요. 제가 유튜브 하는지 모르셨거든요. 그래서 저 임신한 거 아시고 이렇게 선물 보내주셨어요. 이번에 수유 원피스 몇 개 샀어요. 지금 너무 구겨져서 그런데 이거는 노란색 잠옷 원피스? 이거 열고 수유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얘는 여기로 <laughs> 이렇게 수유하는 거래요. 근데 밖에서도 입을 수 있을까 이런 걸? 그리고 하나는 무난한 검은색으로 샀어요. 입어봤는데 진짜 편해요. 이거 여기로 이렇게 수유할 수 있는 거고 진짜 부드럽고 넉넉해서 이거 잠옷으로 그냥 입고 지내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매운 거를 한번 먹어보려고요. 완성했습니다. 맛있겠다. 요거랑 감자, 해시브라운. 맛있겠다. 근데 속은 안 좋은데 그 와중에 배는 고파. <laughs> 불닭만 먹는 건 오랜만이다. 맛있다.
이렇게 입고 지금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빵 사오려고요. 아까까지 비가 엄청 왔는데 맑아졌어요. 반 왔는데 지금 배가 쪼여요. 지금 쉬었다 가야겠어요. 배가 너무 뭉치고 아파서. 빵 잔뜩 사서 먹고 좀 얼려야겠어요. 제가 좋아하는 빵들은 거의 좀 슴슴한 빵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크림빵을 안 좋아해서 지금 바게트 빨리 먹고 싶어요. 그리고 꿀 토스트 이거 진짜 맛있는 거. 엥? 왜 좀 눅눅하지? 바삭할 줄 알았는데. 목이 안 좋아서 이거 오렌지 주스. 깔라만시 주스가 진짜 짱인데 지금 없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샀던 수유 쿠션이거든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딱 놓고 배에 끼고 컴퓨터 하면은 진짜 편해요. 지금 뭐 하냐면 <laughs> 너무 심심해서 며칠 전에 컴퓨터를 켜서 발견을 한 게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하던 카드 게임인데 했는데 시간이 잘 가고 재밌더라고요. 아니 근데 왜 안 바삭한 거야? <laughs> 제가 오늘 딱 35주인데 이제 5주 남았거든요, 출산까지. 근데 막달치고는 저는 힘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입덧에 비하면 지금은 너무 천국이에요. 몸도 좀 무겁긴 하지만 그냥 참을 수 있는 정도고, 저는 잠도 화장실 가는 거 빼고는 잘 자거든요. 임산부들은 왼쪽으로 누워야 그 장기 위치도 그렇고 아이 호흡 그런 것도 편해가지고 왼쪽으로 누워서 자면은 그나마 좀 편하다고 해서 저도 왼쪽으로 자는데, 근데 요 며칠은 이제 계속 왼쪽으로 자다 보니까 여기가 어깨가 <laughs> 진짜 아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며칠은 조금 힘들었는데, 저는 하늘 보고도 자거든요? 그냥 가끔? 배가 좀 무겁긴 한데, 근데 이제 일주일 뒤면 진짜 막달 10개월 차인데 그때가 진짜 힘들까요? 아니면 지금도 이게 힘든 건가? 전 속 안 좋은 게 더 힘들어요. <laughs> 오늘은 35주 1일이에요. 살이 안 쪘어요, 그래도. 오늘 진짜 날씨 엄청 좋아. 지금 산책 갔다 왔거든요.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날씨 진짜 좋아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 모닝커피 한 잔 마실 거예요. 그냥 커피 물 정도예요. 자기 거 2개 남겨줄게. 맛있어.
지금 이거 저번에 사놓은 앞다리살 수육하려고 했는데 한번 오븐에 구워보려고요. 비빔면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와, 대박. 완전 잘 됐어요. 좀 오래 하긴 했는데 딱 됐는데 지금. 아싸. 아, 맛있겠다. 아까 맛봤는데 진짜 맛있었어. 아, 맛있겠다. 와.
밥 먹자, 밥 먹자. 비빔면 했어?
응.
Good.
자기가 속 그거 덜어서 소스만 비벼주라.
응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야채 많아 맛있어.
맛있어 봐.
맛있겠다. 고기 이 비계는데 먹어봐.
응.
겉에.
이거?
응. 좀 딱딱할 수도 있긴 한데. 좀 딱딱하지? 너무 오래 했나? 왜 뱉어?
맛있다. 이거?
응, 난 맛있던데 딱딱해도.
이 정도인데?
아, 너무 자기 늦게 와서 그래. 응, 나 맛있는데 딱딱해져?
맛있다.
아니면 그거 먹지 말고 살코기 먹어. 응.
이거 뭐 그건데?
뭐 넣게?
후추, 마늘, 마늘 보쌈이네.
응, 그건 당연하지. 응. 아, 그리고 좀 달콤하지 않아? 메이플 시럽 넣었거든? 근데 맛있어.
맛있다. 먹자, 먹자.
많이 먹어?
생각보다 촉촉하다.
응. 근데 내가 영상에서 어떤 사람 거 봤는데 약간 메이플 시럽으로 바르는 거야.
음.
진짜 맛있었어. 음.
근데 비계가 좀 딱딱하긴 하네. 조심하긴 해야겠다.
응. 김치랑 먹으니까 대박이다.
비비면 너무 맛있어. 야채 들어가니까 더 맛있지 않아?
음, 조합이 장난 아니야.
비계 조심해, 근데. 이 나가겠다.
응?
계란. 비빔면 맛있어. 18일 아니, 18일 날 예정일이라던데?
응.
진짜 얼마 안 남지 않았어?
뭐? 당겨준 거야?
응.
원래 18일이었어?
응, 그런가 봐.
진짜 어떻게 딱 2주 차이네? 14일 차이?
응.
신기하다.
맛있다.